오늘은 맘스터치에서 핫치즈 와우 순살이랑 치즈볼 주문했어요. 처음 먹어봤을 땐 사람들이 왜 다 밥에 먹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좀 다른 치킨 브랜드와 달리 소스가 많아가지고 밥 말아 먹기엔 좋은데 나쁘게 말하면 좀 짜다? 좀 소스가 너무 많다? 맵기는 딱 신라면 정도? 소스 너무 많은 치킨 싫어하시는 분들은 안 좋아할 것 같다. 이제 막 퇴근하고 왔는데 오늘 너무 바빴어요. 역시 맛있어요, 치즈볼. 제가 듣기로는 맘스터치 치즈볼이 제일 맛있다는데 저한테 너무 커서 좀 잘라 먹을게요. 저번 영상에서 어떤 분이 첫 댓글 달아줬는데 댓글 달릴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기분이 좋더라고요.
진짜 맘스터치 치즈볼은 인정입니다. 다꾸 좋아하시는 분 있나요? 제 피드에 인스타랑 유튜브 피드에 다이소 다꾸 물품들이 계속 뜨더라고요. 근데 너무 갬성갬성하게 예쁜 거예요. 그래서 오늘 가서 좀 사왔습니다. 얘 평가를 하자면 얘는 첫 세 네 입이 제일 맛있고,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한 소스가 많다 했잖아요. 소스가 많아서 그런지 조금 물려요. 얘가 계속 들어가요. 근데 얘는 다 먹었고 이제는 디저트 가져올게요. 디저트는 스타벅스에서 사온 초코케이크랑 원래는 아메리카노랑 마시려 했는데 밤이어가지고 제가 카페인에 약해서 루이보스 사왔어요. 스타벅스에서 케이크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어쩌다가 티타임이 됐네요. 녹차가 몸에 좋다 해서 오설록 그 가루 녹차 사 먹었는데 그 녹차 가루에서 비린 맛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못 먹겠더라고요.
케이크 어디 거 제일 좋아하세요? 저는 키친 205가 제일 맛있더라고요. 그 딸기 생크림. 어머니 몰래 먹방 찍는 건데 어머니가 모르실 줄 알았는데 아까 들어오더니 이거 오래 계속 할 거면 제가 지금 사우나 의자 위에 앉아있는 거거든요. 의자를 바꾸라고. <laughs> 허리 아프다고. 나름 돌려서 응원해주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. 뭐 하는진 정확히는 모르지만 응원하는 거인가?